1, 2, 3, 4. 4개. 4방에다가 얀콜러까지. 하나 붙지 않을까, 여러분들? 재물 갑니다. 재물로 장신 있나요, 여러분들? 치카로. 재물 차라리 장신으로 해. 판텔리몬. 판텔리몬 2장. 아, 판텔리몬 다 사. 재물 키퍼, 이거 판텔리몬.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판텔리몬 하나. 자, 그렇지. 자, 판텔리몬 2개. 하나 못 자. 그렇지. 칸수 채우지마. 풀칸으로 채우지마. 4.95칸. 그렇지, 4복. 아, 이거 가자. 차라리 얀콜러 재물로 가자. 아, 이건 붙으면 좋은 건데. 아, 크리 생각하자. 크리가 뜰 수 있어, 여러분들. 오케이. 크리티컬 생각하자. 자, 크리티컬 생각하고. 자, 얀콜러 요거 재물. 요거 재물입니다, 여러분들. 재물. 그렇지. 크리하게 노기가 너무 비싸다고? 아, 그 생각하면 안 돼. 이번에 그냥 바로 들어가자마자 눌러. 들어가자마자 눌러! 아, 진짜 이거, 씨. 맹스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붙어도 진짜 게이득. 진짜 맹스. 자, 3, 2, 1, 고, 샷! 자, 여기서 밍스, 금카가 안 되고, 3카. 노팅! 자, 프레드 노팅! 자, 노팅으로 프레드 금카가 안 되고, 3카. 왜 이렇게 오늘 3카만 주냐? 와, 이거 너무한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지금 얀콜러 가자, 차라리. 차라리 얀콜러. 한 번. 자, 두 번. 자, 수리 했을 때, 눌러! 자, 얀콜러 이래서 일단 7카 붙어야 돼. 7카! 자, 판틀림 하나. 아니, 산 거야, 산 거. 9카 산 겁니다. 아! 아니, 어떻게 풀칸이 아니고, 이거 3.8칸이 붙여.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싸네. 쌀리프 싸네. 북붓 라인 가겠습니다. 강화는 북붓 라인. 가자, 지금이다. 자, 지금이다. 강화는 붓! 붓! 아우. 오케이. 파시오. 자, 3, 2,
승준님 아싸.
1 가자. 파쇼! 금카가 안 되고 3카. 오늘 3카 먹고만 되네, 계속. 자, 마지막 얀콜러다. 마지막 얀콜러다. 너만 믿는다. 너만 믿는다, 얀콜러. 이것만 붙이면 이득이야. 이것만 붙이면 이득이야. 느낌 올 때 누를게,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쓰고, 느낌 왔을 때, 가자! 자, 얀콜러! 금카가! 야! 아, 진짜 이거 30이면 이거, 야, 오늘 차라리 이걸 갈 거예요. 차라리 그 파시오 가지 말고. 쟤네가 똑같네. 터지면 그냥 남은 돈으로 마칠게, 여러분들. 터지면 어쩔 수 없지. 가자, 지금. 제리치! 지금이다! 제리치! 아, 씨. 됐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자, 2m, 2m로 해야 되니까. 이거 어때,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때, 여러분들? 야, 이거 어때, 여러분들? 여기 이제 얀콜러 들어오면 얀콜러 쓰면 되니까. 자, 아니, 개인전술, 개인전술. 여기서 3-1. 3-1. 타겟맨. 타겟맨. 필요시 수비라인 압박 시도. 패스 경로 차단. 패스 경로 차단. 패스 경로 차단. 요것도 3. 내려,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3. 3, 1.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이때 크로스 누가 올리냐고? 아! 아. 어이씨, 그렇네. 아, 그냥 일단 해보자. 아, 일단 해봐. 야, 일단 해봐. 해보면 알아, 해보면 알아. 해보면 알아, 해보면 알아. 자, 키 완전 지금 캉테랑 키가 지금 키가 저희는 이제 공식 경기 있는데, 캉테는 공식 경기 없습니다. 키 엄청 차이 나죠? 아! 강등결정전인데, 여러분들. 초대박 비상사태. 야, 비상사태인데, 여러분들? 프랑스 이겼다. 두네. 싸네. 자, 베이크, 김신우. 윙으로 가, 윙으로 가, 윙으로 가라. 윙으로 가! 아!
그렇게, 코너킥 만들어야 했는데. 아, 코너킥 야, 너무 느려! 아, 자! 오케이, 응, 수비 많아. 응, 수비 엄청 많아. 응, 수비 엄청 많아. 응, 안 돼. 응, 안 돼. 앞들봐. 앞들봐. 응, 안 돼. 이게 바로 앞들봐. 이게 바로 앞들봐. 응, 안 돼. 베이크. 에이토. 피터 크라치. 피터 크라치! 아, 아니, 뭐하네, 피터 크라치. 아, 자. 슈퍼 태클, 와! 아, 아니, 뭐해, 진짜. 응. 아니, 왜 안 막, 아니, 왜 안 막아, 쌤니? 아, 쌤니 뭐하세요? 아, 참. 됐다. 텐센. 텐센. 텐센 크로스! 피터, 아. 텐센. 아, 진짜. 야, 크로스 하면 필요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나간도 하나 사야겠다. 안 되겠다. 피터 크라우치. 올라왔습니다. 피터 크라우치 윙으로. 텐센! 헤딩은 따. 근데 정확하지가 않아. 헤딩은 따네. 한 명 해드리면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김신우 나쁘지 않은데, 김신우 군? 야, 오! 왔다. 진짜 왔다. 이거다. 야, 드디어 왔다. 우리의 기회. 여기서 올리면 김신우! 패스오르! 그렇지! 역시! 역시 우리의 장점에 달렸습니다. 자, 우리의 장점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장점, 헤딩. 우리의 장점. 자, 내려, 내려. 야, 내려가. 야, 내려가. 야, 내려가. 야, 내려가. 야, 이제 끝났어. 너네 이름 끝났어. 내려가, 내려가. 에이토. 떨궈주고. 아, 씨. 아! 너무 느려, 진짜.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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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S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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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C. 야, ESC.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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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길 수 있어. 야, 이길 수 있어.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야, 마지막 기회, 진짜.
은주지! 아! 야, 진짜, 진짜, 진짜 이길 수 있어. 와, 잠깐만요. 배트백! 아, 파시오. 뭐야, 진짜 파시오. 앞에. 아, 그건 배트백 그거잖아. 아, 저 파시오. 아, 태클. 그렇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아씨. 야, 파시오 앞에서 방해. 아, 연장, 연장. 나, 싸네. 오케이. 베스코르. 에이톡. 파시오까지! 역시, 이게 바로 장신의 팀. 이게 바로 장신의 팀. 이게 바로 장신의 팀. 압두바, 야. 압두바, 야, 어디가, 압두바, 어디가! 압두바, 어디가? 아, 네, 야, 응, 어차피. 그렇게 안 올리네. 키 있어가지고. 맞아. 오, 쌤니! 쌤니 나이스! 역시 쌤니! 역시 장신 김에 쌤니! 역시 압두바. 쌤니! 쌤니, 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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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압두바! 압두바! 압두바, 뭐해, 씨! 압두바, 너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압두바, 이 새끼, 이 새끼. 나이스, 나이스. 압두바, 이 새끼, 뭐 하려고 해, 압두바, 이 새끼, 진짜. 가자! 야, 진짜, 이거 방금 레전드 경기였다, 여러분들. 강등결전은, 야, 압두바 저 새끼 때문에 질 뻔했어. 어? 아, 나 저 압두바 저 새끼 진짜.